솔직하고 더 과감해진
MZ 돌싱들의 직진 로맨스
시즌5 공식 채널은요 돌싱글즈!
MBN
1대1 있으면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생각 있어?
응. 왜? 나만 그래?
아니, 나는 오늘 데이트를 가서 조금 마음에 확신이 더 생긴 것 같아.
어떤 확신?
더 알아가보고 싶어졌어.
많이 아쉬웠구나.
혜경이도 더 알아가고 싶고.
오, 와우.
야, 이거는 뭐 거의 고백이죠.
혜경이도 더 알아가고 싶고.
그러면서 비즈 반지 왜 줬냐고 사람 헷갈리게 하려고.
그러니까.
나도 그전에는 아무것도 몰랐어.
그래서 뭔가 계속 나 혼자 겉돌고 있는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나도 여기 내리자마자 냉큼 어슬렁어슬렁 대화할 구실을 찾으려고.
응? 나도 똑같이 행동하고 있어.
타이밍 어슬렁어슬렁.
그래. 무슨 뜻인지 알았으니까 좀 오늘 재밌게 마무리하고.
왜 반지 줬어?
그러면 수진이한테 좀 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?
그래. 다 끝나고 얘기하면 세된다.
그러니까 미리 얘기해줘야지.
미리 얘기해줘라.
귤 반지, 그 귤 반지가 좀 사실 좀 그래서 의미가 있었는데.
수진 씨가 귤 끊었다는 얘기가 있던데.
치카치카 하나요? 치카치카 하나요?
오늘 어땠어?
아, 오늘? 아, 오늘 그냥 그렇지 뭐.
왜? 응? 교님이랑 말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니야?
아, 떠보는 거야.
앉아. 응. 안 추웠어?
응? 아, 여기가 더
안 추웠어 오늘?
나는 그냥 옆에서 텐트 의자 이것만 만들고 있었다.
잠깐만, 우리 있잖아.
어.
우리 세 명, 우리 네 명 중에서 힘쓸 수 있는 사람 성균이밖에 없잖아.
아, 곤란하다. 여기 지금 곤란하다.
나 할 말이 있는데. 근데 어제 이랬잖아. 나한테 아직 호감 가는 사람이 없다 그랬고 오늘 아침에는 대화를 하고 호감 가는 사람이 생겼다 그랬잖아.
응.
누구야?
아, 왔다. 그 시간이 왔다.
누구야?
나 규덕 씨. 나 규덕 씨.
아. 어떤?
굳었지 얼굴이.
얘기한 게 낫지. 나랑 겹치는 것 같아.
일단 수진이가 혜경이한테 물어보는 건 혜경이가 말할 수 있는 건 해야지.
그때 베이킹 할 때 되게 세심하게 잘 챙겨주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설레었던 부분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조금의 무언가가 있으면 그냥 나도 이제 노력하는 게 맞으니까. 그래서 잠깐 얘기 좀 하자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어. 1대1 데이트 할 것 같으면 같이 할까 해서 그럼 그러자 이제 이랬는데.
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아.
오늘 이렇게 쪼개졌잖아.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저기 밑에 계단 저기 밑에서 이제 얘기를 했어. 그래서 오늘 어땠냐 이제 이러면서 오늘을 보내고 나니까 더 알아가 보고 싶다는 마음의 확신이 생겨서 확고해졌다. 그래서 그렇구나.
네.
누구 들어올까?
응?
누가 왔어?
응?
뭐 하고 있어?
응?
오, no.
뭐 하고 있어?
응.
우리 김치찌개 하고 있는데 괜찮아?
응.
응, 알았어.
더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 못하네.
아니 지금 끝났지 뭐. 할 얘기 다 했잖아.
더 이상 뭐 얘기할 건 없어요.
이미 지나치게 얘기했어.
이미 알 거 다 알았기 때문에.
더 이상 둘이 있어도 할 얘기 없어.
세봉.
어?
나 충격적인 소식 들었어.
어? 왜? 뭔데?
놀라면 안 돼. 응. 규덕 씨는 나 아니래.
진짜?
혜정이래.
진짜?
어.
어떻게 알았어, 근데?
혜정 씨한테 들었어.
진짜?
어.
이게
나도 방이 같이 쓰는 사람이랑 겹쳐버렸네.
아, 그러게.
이제 안 거야.
너무 속상한데?
근데 이게 당사자한테 들은 게 아니잖아.
응.
그리고 나는 어제 그런 얘기 했다며 서로 막 아쉽다고.
같이 만들고 싶었는데.
어, 그랬어?
응.
자, 대신 선물.
뭐야, 언제 했어?
반지가 너무 커.
그런 얘기 했었다며.
어. 나 앉아도 돼? 다리 힘이 풀렸어.
근데 사람 마음이 이렇게 알 수가 없는 건가?
아, 그래. 지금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없어.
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. 나 혼자 그럼 이때까지 다 착각한 거였어?
근데 이거를 단정 지으면 안 돼. 지금 결과를.
응.
아직 더 남았고.
응.
그리고 정보 듣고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, 마음이.
그치? 그건 맞아.
일단 먼저 난 얘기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 그래야지 좀 후회를 안 할 것 같아.
응.
어떻게 울 것 같아. 당장 툭 치면 울 것 같아, 수진. 그치?
울 것 같아.
아유, 얼마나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레임일 텐데. 갑자기 팍 없어진다고 생각해봐.
안쓰러워.
해봐봐. 지금. 응. 덕규도 자꾸. 규덕님 얘기하고 싶다고.
응. 화장 안 받았어?
응, 지금 이뻐. 딱 이뻐. 응.
뭐 하고 왔어?
규덕 씨 어디 갔어?
아, 어디 갔지? 갑자기 사라졌네? 여기 있다가?
방 가죠? 방에 가봐요? 봐줘요? 어? 수진 씨랑 3명. 누구? 수진 씨랑 3명. 아, 그래? 응.
아, 나 할 말이 있는데.
야.
오늘 어땠어요?
재밌었고 좋았고 좋은
진짜? 아, 나는 나는 한 사람만 규덕 씨한테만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무조건 다 규덕 씨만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규덕 씨는 어떤지 그게 제일 궁금해서.
솔직하게 얘기해.
이제 완전 확인.
나는 아직까지 누군가한테 큰 확신이 있다기보다는 궁금한 상태로 알아가는 과정이 있는 것 같고 오늘도 그 과정이었다고 나는 생각해.
어?
아, 안 돼, 안 돼. 계속 안 돼.
그러면 안 돼요. 정확하게 말해주는 게 낫죠.
뭐야? 그럼 혜경이는 뭐가 되는 거야? 얘한테 한 마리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1대1 데이트 생각하고 있어?
누구랑 할지?
잘해, 잘해, 이거 잘해라.
누구랑 할지는 생각 어느 정도 했던 것 같아.
그게 첫인상이랑 똑같아.
응.
진짜? 나는 아니구나.
근데 그건 그런데.
그렇구나. 그래서 나는 사실은 다른 사람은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.
응, 응,
헤경 씨한테 사준지는 모르겠는데 뭐 반지라든지 마그네틱을 내가 받았잖아.
응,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제 의미를 부여를 하고 있었는데,
음, 아, 어,
그러게.
그래서 비슷한 마음이라고 생각했어.
아. 근데 만약에 그게 조금 혼란스럽게 했거나 헷갈리게 한 것 같으면 그거는 미안해요. 지금 나도 관심 있고 알아가는 과정이어서 궁금한 사람들을 알아가고 좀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, 혜경님도 용기를 내준 상황들이 몇 번 있어서 알아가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있었고 얘기를 좀 더 해봤고, 나는 수진님과 다른 건 나는 고민의 과정이 조금 긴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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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어제도 참 많이 고민했고 오늘도 되게 많이 고민했고 지금도 계속 고민하고 있고, 수진님은 어떤 사람인지 조금씩 많이 알아가는 것 같고 혜경님이 어떤 사람인지는
응, 응. 근데 우리 둘도 아직 완벽하게 1대1은 해본 적 없잖아.
그건 맞지.
응. 나도 이때까지 용기 되게 많이 냈고 오늘도 내가 대화 신청도 많이 했잖아.
아,
그래서 나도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규덕 씨가 한번 내줬으면 좋겠어.
아, 알았어요.
응.
네.
응.
아,
왜냐면 생각을 쭉 해줬으면 좋겠어, 이틀간에.
알았어요.
응.
네.
응.
그리고 끝까지 나는 솔직할게요. 응.
규덕님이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그거는 규덕님 마음이고 또 나의 마음도 있으니까 끝날 때까지 나는 내가 만약에 마음이 안 변한다면 계속 표현할 것 같아.
수진 씨 최선을 다해서 표현하는 것 같아요.
이런 마음이 또 닿을 수도 있잖아.
응, 닿을 수도 있어.
그래서 지금 내가 이 대화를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서 며칠 안 남았잖아.
음, 음,
그래서 고민을 많이 한다고 했으니까 그 고민의 그 결과가
음, 음, 음.
네, 응.
알겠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 네. 아, 솔직히 얘기해줘서 너무 감동이고 고마워. 먼저 가요.
규덕도 좀 힘들겠죠.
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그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지금 야기했다는 게 되게 죄책감이 들고 저한테는 되게 힘들었어요.
힘들겠죠.
잠깐 얘기 좀 할까?
아, 그래.
기다렸잖아.
아, 진짜? 여기 갈까?
나 여기 처음 와봐.
여기 앉을게.
저 의자가 약간 갑의 위치에 있는 의자구나.
<laughs> 그런 것 같아.
보통 좋아하는 사람이 이쪽에 앉고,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이쪽에 앉고.
그러네. 그러네.
재밌었어? 원래 재밌었어.
재밌었어. 괜찮았던 것 같아. 너랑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. 오늘 1대1이면 가고 싶다라고 계속 생각했었거든. 근데 이제 너 생각도 좀 궁금하긴 하고.
어떤 생각 공개 내가 지금 마음에 좀 있었던? 나는 사실 막 이게 첫인상은 솔직히 나는 종규님을 했어.
아, 진짜?
종규님을 택했었고.
나는 첫인상부터 계속 얘기했어.
아, 진짜?
너를.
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
완전 제대로 표현하네요.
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거지 뭐.
내가 어제 이제 갔는데 찍혀 있더라고. 골프에 찍혀 있어서 뭐지? 이러고 나는 신났지.
아, 진짜.
왜냐면 세봉도 있고.
아, 골프도 있어.
골프도 난 좋아하니까.
아, 근데 원래 나 어제 알려줘서 진짜 고마웠어. 나 어제 너무 재밌었어, 진짜로. 그래가지고 아, 민성 씨는 나를 보고 뽑았나? 이 생각을 했어. 근데 이제 <laughs> 대화하자 얘기 없었잖아. 그래서 조금 김강임인가 했었어.
내가 이틀 동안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나 봐.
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래서 나도
놀러 온 사람이었나 봐, 나.
좀 후회가 되는구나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음을 정한 것 같아요.
이제 마음 정한 것 이제 적극적으로.
그러면은 좀 잘 됐으면 좋겠다.
이제부터 적극적으로 하면 됩니다.
좀 웃겨줘봐요.
어제 솔직히 말하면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.
그렇죠.
그게 우리 그 후인가?
정보 공개.
우리 이거 뭐 공개하고 후였나? 아, 후였어?
맞아.
그냥 뭐 마음 생각 계속 하고 있긴 하겠지 뭐. 사실 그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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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하는 것 같다. 쉬운 부분은 진짜 아니니까 어떤 것든지. 민성님이 이 대화를 하는 와중에 약간 저의 뭐를 봤다는 거를 <laughs> 너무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거든요. 그래서 아, 알고 계시구나 했고 아, 그래도 이제 고민 혼자 하셔서 나한테 얘기를 안 하셨구나 싶었어요.
아, 느낌으로 알죠.
그래서 나는 내일도 뭘 할지 우리가 알 수는 없는데 난 너랑 데이트 한번 1대1로 했으면 좋겠거든.
좋아.
내일 뭐 할지 모르는데 한번 같이 가보자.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너랑 가면. 그 제가 생각했던 저한테 가장 중요했던 조건이 잊을 수 있을 만큼 뭐 데이트가 설레거나 더 호감이 생기거나 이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요.
멋있다.
직진하네 이제. 좋아요.
오, 교환. 얘도 세 번이잖아.
아, 그러네.
그때 사실 좀 멘붕이었던 것 같아요. 숙소에 들어와서는 제가 얘기를 좀 나누자고 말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사실 2층에서 좀 기웃거렸어요. 기다렸거든요. 민성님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뭔가 아, 타이밍 오늘 정말 안 맞는구나.
진짜 안 맞는다.
뭐 그런 생각 했어요.
90년대생 MZ 돌싱들이 궁금하다면
채널 돌싱글즈 구독, 좋아요,
알림 설정까지. Please like and subscribe.
채널 돌싱글즈에서 만나요.